안녕하세요. 매일 성장하는 사람 꿈샘의 꿈샘 이윤희입니다. 오늘은 아이에게 질문을 선물해주세요 라고 썼지만 부모인 우리에게 질문을 선물해주자는 이야기를 하고 싶어 영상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제가 최근에 읽은 책 배움의 공동체를 쓰신 손우정 교수님의 말씀으로 시작해 볼게요. 배움이 있는 아이는 무너지지 않는다. 배움이 있는 아이는 무너지지 않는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들이 들으시기엔 어떠신가요? 저에게는 굉장한 울림이 있는 문장이었어요. 울컥했습니다. 이 말에 고개를 끄덕이지 않을 수 없었어요. 아마 제가 경험해본 일이라서 더 그랬던 것 같습니다. 저도 배움의 길로 들어서면서 무너졌던 제 삶을 다시 일으킬 수 있게 되었거든요. 그런데 배움에는 빠져선 안 되는 게 있습니다. 바로 질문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말하고 싶어요. 질문이 있는 사람은 무너지지 않는다 라고요. 질문이 있는 사람은 언제 어디서든 배우기 때문이죠. 여러분은 삶에서 질문이 빠진 사람의 얼굴을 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얼마나 생기가 없는지 말입니다. 꼭 드러내놓고 질문하지 못하더라도 가슴 속에 질문이 있는 사람은 표정만 봐도 살아있다 라고 느낄 수 있습니다. 그런데 겉으로도 속으로도 질문을 잃어버린 사람은 얼굴에서 생기를 찾아보기가 어려워요. 제가 그런 얼굴을 하며 살았고 많은 사람도 그런 얼굴을 하며 살고 있습니다. 정말 가슴 아픈 일이에요. 제가 더 가슴 아픈 건 아이들의 무기력한 얼굴을 볼 때입니다. 안타깝게도 학교에서 그런 아이들을 많이 보고 만납니다. 한창 자신과 세상에 질문을 던지며 배움의 즐거움을 느껴야 할 시기에 아무 의욕 없이 멍하게 일상을 보내는 아이들 말이에요. 저는 그 아이들을 보며 절대 질문을 잃어버리고 살아선 안 되는 거구나 하고 깨달았습니다.
아이가, 그리고 더 넓게는 우리가 질문을 하지 못하게 된 건 우리 사회가 질문을 장려하는 문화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물론 여기에서의 질문은 정답을 찾는 질문을 뜻하는 건 아닙니다. 제가 말하는 질문은 정답이 없는, 그래서 답이 무수히 많이 나올 수 있는 질문을 뜻합니다. 언젠가 아이들에게 왜? 라고 질문하는 건 참 좋은 거라고 얘기해 준 적이 있었습니다. 그때 몇몇 아이들은 목소리 높여 이렇게 답했어요. 그러면 혼나요. 말대꾸한다고요. 라고요. 아, 이 아이들이 질문을 잃어버린 건 성급한 우리 어른들 탓이구나. 정말 많은 생각이 들었습니다. 왜라는 질문은 본질을 탐구하기 위해 세상에 던지는 말이죠. 그러니 왜? 라고 묻는 아이는 분명 배우고 싶어 하는 아이입니다. 그런데 그걸 저지하면 어떻게 될까요? 배우고자 하는, 세상의 본질을 탐구하고자 하는 아이를 막는 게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우리 아이들의 무기력한 얼굴을 보며 결심했어요. 아이들이 가지고 있는 무수한 질문을 격려해 주자고요. 그리고 이 결심을 실행하기 위해 배우기로 했죠. 혹시 여러분은 하브루타를 아시나요? 저는 작년 초 겨울에 하브루타 문화교육사 강의를 들었습니다. 아이들에게 질문을 찾아주려고 공부하는데 제가 질문할 줄 모르는 사람이라는 걸 깨달았거든요. 제가 먼저 해야 아이들도 보고 따라할 거잖아요. 그래서 질문하는 문화로 유명한 유대인의 교육법을 배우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런데 제가 하브루타 문화교육사 수업을 들으며 알게 된 건 질문은 문화로 접근해야 한다는 것이었어요. 학습법, 교육법이라기보다 그냥 일상의 문화 말이죠. 대화를 하는 문화 그 자체가 하브루타라는 걸 깨달았습니다. 대화는 이야기를 주고받는 것이죠. 그런데 대화의 요소에서 빠질 수 없는 것이 하나 있는 겁니다. 그게 바로 질문이죠.
질문은 네 이야기 잘 듣고 있어. 나는 네 이야기에 관심이 있어. 를 표현하는 것이기도 하면서 네 생각을 더 구체적으로 말할 수 있게 기회를 줄게 의 의도도 포함합니다. 이게 바로 하브루타의 핵심이에요. 그래서 질문을 한 사람에게도 질문을 받은 사람에게도 감사한 것이 되죠. 이런 바탕으로 구성된 대화가 얼마나 건설적이고 사람을 행복하게 하는지 모릅니다. 소모적인 대화가 아니라 건설적인 대화를 하게 되니까요. 제가 질문하지 못하고 자라 잘 아는데요. 질문을 하지 못하는 사람은 자기 표현도 할 줄 모르게 되더라고요. 질문을 격려받지 못하고 오히려 타박과 비난을 경험하다 보면 입도 꾹 다물게 되고요. 그렇게 질문을 잃어버리면 자신과 세상에 대한 호기심도 관찰도 사라지게 돼요. 그렇게 자란 아이가 성인이 되고 이를 또 자식에게 물려주게 되겠죠. 얼마나 가슴 아픈 일인지 모릅니다. 저는 제가 잃어버린 질문을 먼저 찾고 싶었습니다. 저도 질문을 못하는 사람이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질문을 하기 시작했어요. 그런데 처음에는 너무 어색하더라고요. 질문도 잘 떠오르지 않았어요. 어느 날은 떠오를 것 같은데 어딘가 막힌 것처럼 속 시원히 나오질 않았습니다. 그래도 계속 시도했어요. 조금씩 조금씩 시도하다 보니까 질문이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제 자신과 이전보다는 대화를 더 깊이 할 수 있게 된 거예요. 질문을 하나, 둘 하기 시작하다 보니까 신기하게도 온갖 데에서 질문이 뛰쳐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책을 읽는데, 티비를 보는데, 다른 사람과 이야기를 하는데 질문할 거리가 이렇게나 많다는 걸 알아차리게 되었죠. 그러면서 저는 배움의 수준이 달라졌다는 걸 느꼈어요. 이전에는 그저 남들 배우는 거 따라하는 수준이었다면 이제는 내 것을 만드는 배움을 하게 된 거죠. 그래서 배움을 실천하기 위해선 가장 먼저 질문을 해야 하는 거구나 라는 걸 다시 한번 깨달았습니다. 질문이 없으면 배움은 남의 것을 탐하는 것에 그치게 되니까요. 그러니까 우리 아이에게 질문을 선물해주면 어떨까요? 세상과 자기 자신에 대한 호기심을 넓히고 탐구하며 살 수 있게 말이에요. 그게 지루하지 않고 행복한 삶을 꾸려나갈 수 있는 힘이 될 겁니다.
그리고 그 전에 부모인 우리가 먼저 스스로에게 질문을 선물해주면 어떨까요? 분명 무너지고 싶은 순간들에 힘이 되어줄 거예요. 무너져도 다시 일어날 수 있는 용기를 줄 겁니다. 아인슈타인은 이런 말을 했어요. 가장 중요한 것은 질문을 멈추지 않는 것이라고 말이죠. 질문을 멈추면 내 인생도 멈추게 될 테니까요. 그러니 가장 먼저 나에 대한 질문부터 시작해보면 어떨까요? 우리가 나와 세상에 대한 호기심을 멈추지 않게 질문하며 살 수 있도록 말이에요. 제가 지금까지 경험한 바에 따르면 질문해서 후회한 일보다 질문하지 않아서 후회한 일이 더 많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은 질문을 더, 더 많이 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질문을 격려해 주세요. 나부터 시작해서 우리 아이들까지, 그리고 더 넓게는 내 주변의 모든 사람들까지요. 그러면 생각이 바뀌고, 대화가 바뀌고, 행동이 바뀌고, 인격이 바뀌는 놀라운 경험을 하게 되실 거예요. 그러니 당장 오늘부터 질문하는 하루 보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은 여기에서 이야기 마무리할게요. 공감되셨거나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